자, 팔백칠십 번이야. 양수 에이비에 대하여 에이분의 일하고 비분의 일 사이에 일이 끼어 있을 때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걸 물어보지. 자, 일단 양수 에이비니까 실제로 뭐 얘네가 영보다 큰 거야. 맞지? 영보다 크면서 에이분의 일하고 일하고 비분의 일인 거지. 맞지? 자, 그러면 얘네가 모두 뭐 에이분의 일이니까 얘네가 뭐 전부 플러스로 부호가 일치하지. 기억나? 얘네를 뒤집을 때 에이하고 얘 일분의 일이니까 일하고 뒤집을 때 이렇게 부등호가 바뀌는 거 언제만 가능하다 했어? 같은 부호인 경우 맞지? 같은 부호인 경우만 가능하다고. 근데 지금 에이하고 비하고 같은 부호지? 둘 다 양수로. 그래서 얘가 성립을 하는 거지. 됐어? 그리고 뭐 에이하고 비가 양수라면 그러니까 얘네는 영보다 클 거고. 그래서 뭐 영, 비, 일, 에이, 영, 비, 일, 에이 순서가 맞지? 기억. 그래서 기억되고. 자, 니은이야. 에이비의 제곱하고 에이 제곱의 b. 자, 항상 풀 때는 우리가 어떻게든 얘를 만들어야지라기보다는 혹시나 잘 안 보여. 그러면 결론에서 한번 거꾸로 가보라고. 얘네 성립하려면 일단 공통적으로 에이비가 다 포함이 돼 있잖아. 양수 에이비니까 양쪽을 에이비로 나눠봐봐. 여기를 에이비, 양쪽을 나누기 에이비, 어, 나누기 에이비를 해버리면 우리가 뭐 에이비는 양수니까 부등 방향은 그대로일 거고, 여기는 뭐 에이비가 나뉘면 여긴 비만 남을 거고, 여기 에이비가 나뉘면 에이가 남겠지. 에이비가 양수니까, 즉 비하고 에이의 크기 관계가 이렇게 되느냐를 물어보는 거야. 실제로는 알맹이를 까보니까 비하고 에이 중에 우리가 뭐 비하고 에이 중에 에이가 크잖아 지금은. 따라서 뭐 얘가 큰 거지. 맞지? 그럼 뭐 부등 방향 이렇게 되겠네. 됐나? 따라서 니은은 아니고. 자, 디귿이야. 디귿에서는 에이비 더하기 일에 에이 더하기 비잖아. 그럼 얘네를 뭔가 만들 수 있을 것 같진 않아. 우리가 뭐 양쪽에 에이 나누고 더하고 빼고 뭐 이런 거가 불가능하지. 그럼 우리가 뭐가 가능하냐면 이 식을 보고 앞에서 우리가 삼, 사 차 방정식에서 부정방정식 했던 거랑 비슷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야 돼. 그래서 이항하면 에이비 마이너스 에이 더하기 일 마이너스 비고 여기 에이가 공통이잖아. 그럼 에이를 묶어버리면 비 마이너스 일에 더하기 비 마이너스니까 비 마이너스를 만들려면 마이너스를 묶어버리면 되지 여기에. 그래서 우리가 저기다가 마이너스를 묶어버리면 마이너스에 b 하고 여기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일이 되지. 마이너스 일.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얘기인 거야. 지금도 결론에서 푸는 거야. 자, 그럼 공통인 비 마이너스 일을 묶어내면 비 마이너스 일을 묶어내면 얘는 에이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영보다 작다라는 얘기인 거고, 맞지? 그러니까 비 마이너스 일인데 빼기 일이잖아. 우리가 아까 A, A, B 사이의 크기 관계에 대해서 에이하고 비하고 사이에 일이 있었잖아. 따라서 얼마? 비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건 뭐 음이고, 맞지? 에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건 양이라고. 됐어? 그럼 음하고 양을 곱해서 뭐 영보다 작지. 그럼 거꾸로 이제 봐봐. 얘네가 풀리면 이제 다 됐어. 봐봐. 무슨 말이냐면 에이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크고, 맞지? 영보다 크고, 그러니까 플러스고, 맞지? 그냥 보러 줄까? 에이 마이너스 일은 플러스고 비 마이너스 일은 음수이기 때문에 에이 마이너스 일, 그러니까 거꾸로 쓰면 되지. 에이 마이너스 일 곱하기 비 마이너스 일이라는 게 영보다 작다라고. 그래서 에이 마이너스 일 곱하기 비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작고 얘를 공통인 얘 여기에서 얘를 전개하면 아까 원래 있던 이 식이 나올 거 아니야. 전개하면 에이비 마이너스 비 마이너스 에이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을 거고 이 중에 에이비하고 일은 왼쪽에 남겨두고 얘 맞지? 에이비하고 일은 여기 남겨두고 여기 얘네는 이항하면은 맞지? A 더하기 B가 될 거고 따라서 뭐 원래 보이고자 하는 게 성립을 한다고. 맞지? 그래서 너네가 원래 있는 식 자체가 이렇게 얘네가 복잡해서 뭔가 잘 안 보여. 얘를 어떻게 보일까를 생각을 할 때는 여기 뭐 결론부터 시작해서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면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알맹이가 눈에 보인다고. 됐지? 그리고 그 알맹이를 보이면 알맹이로부터 다시 결론으로 가버리면 된다고. 됐지? 따라서 뭐 디귿도 맞다고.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 삼 번. 됐지? 끝.